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성동구 성수동 일가 서울숲 트리마제 주상복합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오오삼사공입니다. 감정가는 삼십일억 원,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이십팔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용면적 이십육 평에 분양면적은 삼십구 평으로 일 차 최저가는 삼십일억 원이며 보증금은 삼억 천만 원으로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성동구 성수동 일가 서울숲 트리마제 아파트 경매 물건은 수인분당선 서울, 서울숲역 오백사십 미터로 역세권 최고급 아파트 단지입니다. 성수동은 새로운 부촌으로 격상시킨 갤러리아 포레와 더불어 이천십칠 년에 이백일 미터 높이의 서울숲 트리마제 주상복합은 영구 한강 조망 아파트로 성수전략 정비구역 개발 예정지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성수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성동구 성수동 일가 서울숲 트리마제 주상복합 아파트 경매 물건은 백삼 동 이십구 층 매물로 전용면적 이십육 평에 분양면적은 삼십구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기준으로 삼십일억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유월 이십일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삼억 천만 원이며 입찰은 서울동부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숲 트리마제 주상복합 아파트 삼십구 평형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평균가는 이십팔억 사천만 원에 매매 하단가는 이십육억 구천만 원, 매매 상단가는 삼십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세는 매물이 매우 귀한 상태로 현재 십육억 원에서 십칠억 오천까지 체크되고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두산중공업이 시공하여 이천십칠 년 오월에 사용승인된 주상복합 아파트로 총 사 개 동에 육백팔십팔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육 대이며 경매 물건은 최고층 사십칠 층 중 이십구 층 삼십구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 명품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일일에 설정된 두리 에이엠씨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십삼억 삼천오백육십만 원입니다. 후순위 개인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오십삼억 구천구백육십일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현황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서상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되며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투자 목적과 매각잔금 납부 계획이 중요할 듯합니다. 서울은 투기지역으로 강력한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인해 십오억 원 이상의 주거용 부동산의 경우 대출이 금지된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해 확인한 경매 물건과 동일 평형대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오월에 삼 층 저층이 이십오억 원에 이십오 층 기준층은 사월에 삼십일억 원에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서울숲 트리마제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삼십구 평형대가 조망권에 따라 큰 가격 차이가 발생하고 있으나 삼십억 원대 초중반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전문 부동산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 등을 면밀하게 살펴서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대합니다. 법원은 매각세를 살펴보면 서울 성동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이십 퍼센트, 매각률은 백 퍼센트, 경쟁률은 일곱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근 지역 모든 아파트 최근 경매 현황을 살펴보면 감정가 이상으로 낙찰되고 있는 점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성동구 인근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물건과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성동구 성수동 일가 서울숲 트리마제 주상복합 아파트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